우리 옆에 계신 두 분은 내일은 보내드리고 <laughs> 새로운 두 분과 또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.
보내는 게 그냥 바로 저기 <laughs>
그렇죠. 화면에 안 나올 뿐이지 뭐.
<laughs> 저 바로 앞에서.
보내는 게 어디 보내주시는 거 아니고 그냥 여기 카메라 뒤에.
예, 진짜. 네. 지난번에 누가 먼저 하셨더라?
지난번 제가 먼저 했습니다.
아, 그렇죠. 예.
그래요? 제가 먼저 한 것 같은데.
아니에요. 제가 먼저 했어요. 확실합니다.
<laughs> 조현우 전사님부터 저희 함께 묵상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, 저는 근데 이런 것도 있어요. 동생들도 저랑 오랜만에 만나니까 즐거워할 것이다 라는 그 전제가 저한테 깔려 있으니까 그런 건데, 사실 동생들은 별로 신경 안 쓰죠. <laughs> 아, 그래요? 그럼 뭐 다음에 봐요. 저희 부서에서도 많이 쓰는 말인데 그쪽 입장도 들어봐야지 뭐 이런 거.
예.
어제 부서기도회가 있었어요.
예, 예.
그래서 들고 간 건 금방패였죠. 그러니까 부도사님도 자기 믹서를 이렇게 챙기고 저도 이제 이츠워십에서 쓰는 믹서를 챙겨서 아, 부서기도회 때도 어떤 깔끔한 사운드를 이제 낼 수 있겠다 해서 둘 다 이제 금방패를 들고 갔는데, 여기는 통신장애, <laughs> 저는 그 노이즈 막 발생해서 버리고 그냥 뭐 둘이서 끝나고 나서 막 머리 막 쥐어뜯으면서 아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러면서 분명히 금방패를 들고 갔거든요.
그쵸?
근데 어제는 대참사여가지고
도사님 뭐 하셨어요? 도사님 방송이 안 들어가지던데요. <laughs> 이러면서.
그러니까 저는 막 싸움을 막 하는 스타일은 아니어서 이제 10년 정도, 10몇 년 참아온 그걸 이제 원기옥을 던졌고.
무섭다. 생각만 해도 무섭다.
십몇 년 동안 모았다고요? 어떻게 그럴 수가 있죠?
우리
저랑 조현주 선생님은 10년까지는 안 모아요.
못 모으죠, 못 모으죠.
할 수 있어요. 네, 그러니까
못 모아요. 맞아요.
왜냐면 여기서 터지니까.
진짜 내일은 새로운 페이스와 함께 빙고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
페이스.
<laughs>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.
알겠습니다.
For so long.
오.